서빈 학교 끝나면 거의 하루 일과가 밤 열 시까지 학원이에요.
아, 그래도 표정은 좋은데요, 지금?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은 죽은 영어는 정말 도움이 안 돼.
음.
오케이? 한번 보자. 첫 번째. 명령문이 뭐야, 명령문이.
뭐 해, 뭐 하자.
어, 적극적이네.
어. 야, 우리 핸드폰 게임 좀 그만하자.
Let's not play the game.
어. Well done. Good. Go의 그럼 과거는 뭐야?
Went.
Went인 거지. 그 다음에 go, went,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그렇지, gone 이렇게 되는 거지. Possible의 반대말 뭐냐?
Impossible.
서빈이 되게 수업에 집중하네요. 음.
그러니까.
음, 수업 참여도 많이 하고.
어.
적극적이다.
음.
오.
다 됐네. 그치? 그러면 시험을 봐야 되겠네. 그러면 시험을 봐야 되겠네.
어, 자신 있어. 여유, 여유.
Oh, yes. 자, ready, go.
오, 쑥쑥 내려갑니다.
거침없다. 오.
야, 나는 걱정 안 되는데.
Okay, two minutes.
다 했어?
서빈!
와우.
제일 먼저. 제일 먼저
다른 친구들은 다 풀고 있는데. 오.
오, 서빈이 미쳤다.
서빈. 시간이 없었다고 했는데 그래도 다 했네. 오.
얘기가
<laughs>
뿌듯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지금.
검토를 해야지, 서빈아.
자, 앞뒤로 넘겨봐. 앞뒤로 다 넘겨봐. 자, 쌤이랑 한번 보자. 빨리 한번 보자. 그치? 어, 지혜. 기분 상하게 하자.
보고 있어요.
어.
Offend. 뒤에가 강세가 있지? 그치? 그러니까 offend. 걱정하는, 열망하는 anxious. 그치?
오.
자, 그 다음에 싫어하다. 어?
어, 하나 틀렸어.
반감도 되네. 오케이, 됐나? 자, 그럼 일단 돌려줘.
자신감은 있어서 좋은데.
몸에 실증이 나다 아니었나?
어, 뭐뭐에 실증이 나다 맞아?
응.
그 맞춤법.
어, 한글.
그건 그건 봐줘야지.
한글.
오, 칼 같다.
그치?
칼 같아.
영어는? 영어가 훨씬 재밌어?
응.
그러게. 오, 다 맞았어?
음.
실전으로 할 수 있, 이용할 수 있는 걸 좋아하는데 미국 가서 대화하거나 여행 갈 때 편하니까.
되게 실용성을 중시하네요.
아.
현실적이네.
음.
영어가 다른 과목보다 쉽게 외우고 재밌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공부를 다 싫어하는 게 아니라 영어를 좋아하니까 너무 다행 아닌가요?
그러네요. 어.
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실 영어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빨리 쫓아가는 것 같아요.
아.
외국어의 특징을 말씀드려보면 이 학교는 원래 영어 공부를 많이 하는 학교예요.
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를 좋아한다? 장점인 거죠.
오.
아, 그렇지, 그렇지.
그 저는 영어에 진심인 제가 하나 질문이 있는데 저는 어릴 때 이제 말하기 위주, 약간 듣고 말하는 거 위주로 아이한테 가르쳤는데 또 이제 중학생 되고 하다 보니까 어찌됐건 내신 준비도 해야 되고 약간 그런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선택할 때 어떤 거에 기준을 맞춰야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입시 준비도 해야
근데 그거는 기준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만약에 어학으로 접근했다, 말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 영어 유치원 다니는 게 맞죠. 영어 공부 speaking 위주로 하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입시할 거다.
음.
그러면 학습식 영어를 결국은 바꿔야 돼요.
맞아요.
네. 초육, 중이 때 늦어도 그걸 시작해야지 안 그러면 내신 시험이나 입시 시험에선 정말 망할 수가 있어요.
어. 아.
입시라고 하는 측면은 어쨌든 점수를 풀어야 되잖아요. 지금 목적하는 바가 어떠냐에 따라서 내신을 잘 보기 위해서는 내신을 위한 학원을 다니는 게 원래 맞아요.
음.
음, 이거에 한계성이 좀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죠.
음.
리니는 외고 갔잖아요.
네네네.
어릴 때부터 영어 공부를 한 건가요? 아니면은
저희는 안 하고 가서 고생을 되게 많이 한 케이스인데 <laughs> 네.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언어에 좀 흥미가 떨어지기도 하고 또 배우는 거 싫어하는 애들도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릴 때 유치원 보낼 때 영어 유치원 같은 데 한번 가볼까?
맞아요.
이랬더니 바로 거절했거든요. 그 여섯, 일곱 살 나이에도.
어.
그래서 학교 방과후 같은 것도 좀 다녀보고 학습지 영어도 좀 하다가 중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 시작했어요. 이제 저희도 따라가야 되니까 학습식 영어, 입시 영어에 이제 맞춰서 공부를 했는데 외고에 가더니 그 얘기 하더라고요. 엄마, 왜 나는 영어 유치원 안 보내줬어? 막 네가 안 간다 했잖아.
네가 안 간다 그랬잖아.
음.
저는 이제 영유를 애들 다 어렸을 때 보내서 언어는 좀 미리 학습을 해놓는 게 오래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다른 학원을 가더라도 나중에 이제 레벨을 좀 따라갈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는 좀 편하게 가르쳤던 것 같고.
좀 일찍 시작하셨구나.
예를 들어서 디즈니 영화 같은 경우에는 애들 자막 없이 볼 수 있게 뭐 하고 뭐 그런 것들은 좀 계속 신경을 쓰긴 했죠. 네.
제가 실은 영문학과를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또 이제 홈쇼핑에서 영어 책을 팔다 보니까 <laughs> 샘플도 많고. 그래서 그 출판사에서 영어 독서 지도사 자격증을 제가 땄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제 조금 책을 재밌게 읽어주는 그런 것들, 뭐 뒤에 보면 워크북도 있고 편하게 영어를 좀 접하게 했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말하는 건 조금 트이고 듣는 것도 트이더라고요.
음. 야, 이제 저녁 시간.
자, 밥 먹자 이제.
잘 먹겠습니다.
먹어.
이게 치즈.
혜빈아, 학원은?
뭐?
괜찮아?
아니.
왜?
재미가 없잖아.
어떤 거?
수학.
수학? 수학 제일 잘한다고 네가 좋아했던 건데, 응?
언제적 거야.
그래, 언제적 얘기야.
나 복싱 선수 할게.
응?
나 복싱 선수 한다고.
아, 진짜 취미가 아니구나.
취미로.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건데.
응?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누나처럼.
그래, 하고 싶은 거 해.
응, 수학 끝, 끝났죠.
오.
아니야, 하면서 해야 돼. 그 정도는 하면서 해야 된다.
아, 이거는 진짜 고민이 되겠다.
아빠 나랑 스파링 떠서 이기면 안 할게.
어, 아, 진짜?
뭐 빨리 스파링 뜨자고? 뭐 빨리 스파링 뜨자고? 야, 스파링 해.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오. 오.
어.
대화가 안 될 땐 몸의 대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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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서빈이도 진심이야.
오. 장군의 손자.
저는 때릴 수 없으니까.
맞기만 하셨어요?
방어만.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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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빈이 진심이야.
완전 진심으로 하더라고요.
아빠가 봐주는 건데 어떻게 보면.
아빠 이길 수가 없잖아.
확 한번 이겨버리는 거 어때요? 큰 코 한번 다치라고 그냥 확 그냥.
이기면 안 한다 했는데.
아, 근데 살아 있으시네. 여전하시네요. 우리 아버님도.
그죠?
살살.
알지, 알지. 나 이제 이제 제대로 쳤으면 너 또 코피 났다.
그런.
아빠가 더 재밌어요. <laughs> 진짜.
아빠랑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돼?
지쳤어, 지쳤어.
어, 지쳤다, 지쳤다.
이럴 때 보면 애기 같죠 뭐.
아빠가 아빠가 이겼네 그러면.
체력 이슈.
너 힘들지? 지쳤는데?
숨,
너 비틀비틀거리는데? 힘들어서?
친구 같은 아빠다, 그죠?
에이, 많이 늘었다.
전 여기에 궁금해요. 입시 때 아빠들의 역할.
어.
저도 약간 약간 이 교육은 놔두는 스타일인데 아빠들은 뭘 해야
저는 요즘 입시는 정말 온 가족이 기를 모아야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아, 함께 해야 되는구나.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아침은 제가 책임졌거든요. 그래서 깨워서 학교 보내는 건 제 책임이에요.
예. 예.
근데 밤에는 아빠가 아이 관리 많이 했어요. 예, 예.
잘 때까지.
예, 그래서 자기 전까지는 남편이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리니 공부 메이트도 많이 해줬거든요. 막 시험 때 같이 밤도 새주고.
진짜요?
예, 리니가 시험 본 날 아침에 현관 앞에서 진짜 이렇게 구십 도로 인사하고 갔어요, 아빠한테. 고맙다고.
고맙다고?
네.
함께 해준 거니까.
어, 울컥해.
아빠가 이렇게 도움을 주면 아이도 그 정성을 다 알아요, 진짜.
맞아.
네.
어, 울컥하시다.
네. 저 그날 리니가 인사하고 나갈 때도 울었잖아요, 진짜.
어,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저희 애 아빠 같은 경우는 저희 애가 이제 수업이 끝나고 집에 오잖아요. 저희 아이 마사지를 해줬어요. 하고 나면 땀이 뻘뻘 나요. 그래서 제가 어, 힘들지 않냐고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애하고 얘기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유일한 시간이다.
어, 그러면서 마사지를 하더라고요.
저는 애한테 어깨 좀 주무르라고 시키는데. 와, 이게 진짜 너무 다르다.
아유, 뭉클 포인트 너무 많다.
저는 사실은 저희 남편은 이제 뭐 제가 뭘 시키거나 애들 하는 거에 관여를 하진 않았는데 주말에는 항상 애들하고 시간을 보내고 그다음에 이제 늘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고 뭐 티비 프로그램을 보더라도 뭐 경제 프로그램이나 꼬꼬무 같은 이렇게 지식 프로그램.
아, 교양 있으시네요. 네.
그리고 뭐 제가 이제 막 애들이랑 싸우고 있으면 왜 왜 왜 왜 해가지고 저를 이제 방으로 들여보내고 얘기해서 휴전을 그어주는 뭐 이런 역할.
음, 맞아, 맞아. 그런 역할도.
그래서 늘 이제 뭐 집을 좀 지켜줬던 것이 저는 좀 되게 고맙다. 어, 이렇게 생각해요.
멋지시다.
다 네가 보니까 이제 딱 복싱을 해야 스트레스가 풀리는구만. 하루 종일 공- 공부하고 뭐 하느라 받은 스트레스를 어? 복싱으로 푸는구나.
아들 눈높이에 잘 맞춰주신다.
스파링을 자주 해야 된다니까.
복싱으로 스트레스 풀고 또 스트레스 풀었으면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영어랑 국어 열심히 해가지고 해외로 나가가지고 일하면 돈 많이 버는데.
벌써부터 해외 나갈 생각하는 거야? 어?
음, 애들이 다 생각이 있다니까.
음.
음.
아, 일론 머스크.
오.
그러려면 너는 공부해야 되는 거야.
일론 머스크 공부 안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공부를 안 했다고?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어, 펜실베니아.
어쨌든 공부를 많이 해야 너의 값어치가 상승하는 거야.
아빠가 알아. 오늘 테스트 보는데 뭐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더라. 고생하는 거 아니까.
어, 공감해 주신다.
아무튼 야, 운동도 열심히 해서 스트레스 풀고 그만큼 딱 공부도 좀만 더 신경 써서 하자.
음.
원래 잘하던 거였잖아, 네가. 수학은 특히. 맞지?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지 네가 모르는 건 아닌 것 같아, 아빠가 봤을 땐. 그치? 응? 야, 화이팅. 됐어.
예쁘다.
야,
멋지시다. 멋지시다.
친구 같은 아빠다, 그죠?
야.
아.
자, 우리 아빠 안재모 씨의 의뢰 내용은 지금 용인 외국어에 보내는 거였는데. 용인 외국어. 그죠? 자, 오대교 선생님.
네.
지금 서빈이를 전체적으로 보셨어요.
네.
어떨까요?
핵심은 한 개예요. 핵심은 한 개예요. 핵심은 한 개예요. 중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하면 가능한 겁니다.
감사합니다.
가능하다.
가능해요.
네. 가능하다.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부모님께서의 관점이 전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뭐죠?
수학을 중학교 이 학년 과정을 현재 하고 있더라고요.
예.
중학교 일 학년이 다지기가 덜 된 상태에서 이 학년 걸 하다 보니까 당연히 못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현행을 열심히 먼저 하는 게 먼저이고, 그리고 이제 이 학기부터는 내신 시험 보니까 에이 등급을 전 과목을 만들어 봤다라고 하는 자신감이에요.
아.
에이 등급 성취도 비율을 전 과목에 고르게 만들었던 자존감과 자신감을 중일, 중이, 중삼 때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음.
그런 맥락에서 무조건 외국어 가야 된다가 아니라 외국어도 갈 수 있고
아. 아.
음.
너가 원하면 뭐 다른 학교도 갈 수 있는데 현재 준비되어 있는 성적 준비가 많이 되어져 있으면 나중에 선택지가 많아질 수 있으니
음.
어허.
현재 하고 있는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는 내용이 먼저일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다 될 때까지 선행은 잠시 그냥 좀.
아까 우리 서빈이도 복싱 좋아했잖아요.
네.
복싱 기본기 안 되어져 있는데 무조건 스파링부터 할까요? 전 복싱을 배워본 적은 없지만.
어, 그렇죠. 속았죠.
너무 맞는
그렇죠. 그럼 저는 이제 뭘 이야기해주고 싶었냐면 기본기가 되어져 있는 내용으로 공부 습관을 만들고 중학교 때 이 학년, 삼 학년 때 A등급 성취도 비율을 전과목을 만들었던 자존감이 생기면 본격적인 다음 학기를 준비하는 선행학습이라고 하는 시점은 중학교 삼 학년 칠월, 팔월부터 시작해서 해가 넘어가는 이월 달 동안에 물리적으로는 육 개월이에요.
네, 맞네, 맞아.
이거 되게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요, 공부 습관 기본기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보내는 육 개월은 육 개월이 아니에요. 양이 아니라 밀도로 시간을 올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외국어를 진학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한번 제가 열, 질문을 드려볼게요. 내신 준비해야 합니다.
네.
학교생활기록부 준비해야 됩니다. 진로탐구 활동해야 되고요. 맨 마지막에는요, 자기소개서 면접까지 준비해야 합니다. 언뜻 들으면 이거 어떤 입시인가요?
대학 입시 아니에요?
그렇죠. 즉, 중학교 때 고입을 준비해봤던 경험이 있으면 고등학교 때 대입을 연결시킬 수 있어요.
아, 그러네. 경험이 있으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동일한 내용을 오 년 준비한 아이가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을 삼 년 준비한 아이가 있습니다. 누가 더 잘할까요?
오 년.
그러면 언제부터 준비해야 될까요?
중학교.
몇 학년이요?
일 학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빈이가 지금부터 준비한다면 된다는 거죠.
아, 오대교. 오대로 가면 돼요.
너무 깔끔하게 쏙쏙 알려주시네요.
중학교 일 학년 때는 공부 습관 만들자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난 좋아하는 것만 하겠다라기보다는 해야 할 것만큼은 반드시 꼭 하고 좋아하는 걸 병행하겠다 하는 내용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침반이다, 나침반.
어, 진짜.
네.
다른 그 학부모님들은 이 방송을 안 보시면 좋겠다.
안 봤으면 좋겠다.
나만 알고 싶어.
나만 알고 싶어.
나만 알고 싶어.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나만 알고 싶은 맛.
아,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합니다.